러닝 조끼 베스트3, 핸폰 수납 안전 반사까지. 이 제품은 야외 러닝 배낭 반사 초경량 통기성 조끼입니다. 이 제품은 트레일 러닝이나 피트니스 활동을 위한 완벽한 액세서리로 많은 사용자들이 극찬하고 있습니다. 특히 가벼운 무게와 뛰어난 통기성 덕분에 장시간 착용해도 불편함이 없다는 점이 많은 리뷰어들에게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또한 반사 소재가 적용되어 있어 야간에도 안전하게 운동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주머니 디자인도 실용적이라 휴대폰이나 간단한 소지품을 쉽게 수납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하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이 배낭은 러너들에게 꼭 필요한 아이템임이 틀림없습니다. 이 제품은 남녀 공용 러닝 조끼입니다. 이 조끼는 방수 기능이 있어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운동할 수 있답니다. 특히 휴대폰과 키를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는 파우치가 있어서 운동 중에도 소지품을 안심하고 챙길 수 있어요. 또한 반사 소재로 되어 있어 야간에도 시각적으로 안전하다는 점이 정말 마음에 듭니다. 땀을 흘려도 쾌적함을 유지해주는 수분 공급 기능 덕분에 오랜 시간 착용해도 편안하죠. 마지막으로 기차 무료 운동 기어로 언제 어디서나 활용 가능하니 러닝이나 자전거 타기에 정말 추천드립니다. 전반적으로 실용성과 편안함을 모두 갖춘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꼭 한번 써보세요. 러닝과 사이클링, 하이킹에 모두 적합한 아웃도어 이낙스토의 수화 조끼 배낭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1.5리터의 워터 백과 500ml 물병이 함께 제공되는데요. 장시간 운동 시 충분한 수분 공급이 가능해요. 사용자들이 가장 칭찬하는 점은 편안한 착용감입니다. 폴리에스터 소재 덕분에 가벼운 느낌을 주며 운동 중에도 움직임에 전혀 방해가 되지 않아요. 디자인도 세련되어 일상적인 외출에도 잘 어울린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또한 다양한 크기의 포켓이 있어 개인 소지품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특히 마라톤이나 하이킹 같은 장거리 활동 시 필수 아이템으로 손꼽히네요. 전체적으로 매우 만족스러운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